자, 준비됐나? 너 나머지는 수업 지금 하면 된다. 준비 시작. 자, 주제 십칠은 삼국에서 고려시대 세금제도, 토지제도를 할 거야. 어, 그리고 주제 십팔은 조선시대 이제 토지제도, 세금제도 뭐 이런 것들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주제 십구, 이십은 신분제도를 할 거야. 하는데 원래는 다 한 시간씩 해야 될 분량인데 네 시간을 지금 한 시간 정도로 압축해서 수업을 할 거니까 잘 들어야 돼. 그러고 이게 요번 유월달 모의고사에도, 모의고사에도 여기서 세 문제에서 네 문제 나왔던 거 기억해야 돼. 그러니까 하고 가야 돼. 어, 시간은 좀 압축돼 있고 내용은 압축했지만 시험 문제에 여러분들이 해결할 수 있을 정도로 일단 수업을 해줄 거야. 그래서 요 학습지 한 장에 아주 밀도 높게 지금 내용들이 들어있다라고 생각하고 하나도 놓쳐서는 안 돼. 알았지? 자, 그러면 십칠에 나오는 삼국에서 고려시대 세금제도, 토지제도 이거부터 할게. 되겠니? 자, 먼저 요 주제, 요 제목 하나 외워야 돼. 이렇게 촌락문서라고 이렇게 나오면 반드시 신라 거라고 기억, 어느 나라 건지 물어볼 거야. 신라의 촌락문서 요렇게 제목을 외워. 자, 요 신라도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통일신라인데, 통일신라에, 통일신라 시대에 다 정확한 조세 수치를 위해 촌락마다 문서를 작성해. 자, 와, 다리 촌락마다 뭘 작성하느냐, 뭘 기록하느냐, 몇 집이 사는지, 어, 집을 가호라고, 가구라고도 부르고 가호, 호라고도 불러. 몇 호가 사는지, 몇 집이 사는지부터 조사해. 알겠지? 그 다음에 토지는 얼마나 소유하고 있는지, 가축은 소는 몇 마리, 말은 몇 마리 이렇게 다 조사를 해. 그 다음에 뭐까지 조사하냐면 호두나무는 몇 그루, 잣나무는 몇 그루, 이런 과일나무 숫자까지 다 조사를 해. 그래서 A 마을은 뭐 스무 가구가 살고 있고, 그 다음 뭐야, 토지는 이러 이런 정도로 소유하고 있고, 그 다음에 소는 열 마리, 말은 다섯 마리 키우고 있고, 과일나무는 이런 나무 몇 그루, 이런 나무 몇 그루 이렇게 파악하고 있는 거야.
왜 이렇게 파악할까? 이렇게 정확하게 파악해야지 세금을 보다 정확하게 거둘 수 있겠지. 내 말 이해했니? 그래서 파악하여 이를 토대로 정확하게 세금을 징수하기 위해서 이런 문서를 만든 거야. 안타깝게 그때 만든 촌락 문서가 각 촌락마다 만들어 놓은 거 촌락이 한두 개가 아니겠지. 신라라는 나라 안에 굉장히 많은 촌락이 있겠지만 네 개의 촌락 기록이 남아있어. 네 개의 촌락. 그래서 미루어 보면 전국의 촌락을 다 이런 식으로 조사하고 국가에서 그 파악한 장부를 가지고 이 마을에서는 세금 얼마, 이 마을에서는 세금 얼마, 이 마을에서는 세금 얼마 이렇게 파악한 거지. 이해했니? 되겠니? 그러고 또 하나 놀랄만한 일은 뭐냐면 요런 몇 집이 사는지를 파악을 하면서 몇 집이 사는지를 파악하면서 뭐야? 집집마다 등급을 다 매겨. 무슨 말인지 알겠나? 집집마다 등급을 매겨. 몇 등급? 구 등급으로. 그래서 이 집은 일 등급집, 이 집은 이 등급집, 이 집은 오 등급집, 이 집은 구 등급집 이렇게 매겨. 왜 매기겠노? 일 등급 집은 세금을 더 많이 내게 하고 구 등급 집은 적게 내게 하려고 그래. 이해했니? 어. 그러니까 매우 철저하게 조사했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 오케이? 어. 요 문서가 나오면 뭐야? 신라, 통일신라 요렇게 찾으면 돼. 내 말 이해돼? 야들아, 국가를 우습게 보면 안 돼. 천 년 전, 천오백 년 전의 국가도 집집마다 몇, 몇 명이 살고 있는지 알겠나? 이 집은 일 등급인지 구 등급인지 구분해서 파악해서 아주 철저하게 거두어들인 거야. 내 말 이해했니? 어. 나무들까지 다 조사한 거야. 알겠어? 다음 두 번째 통일신라는 사실은 정치에서 배웠던 거야. 어. 신문왕 업적. 신문왕 아버지가 누구야? 문무왕이고, 문무왕 아버지가 누구야? 무열왕이고. 맞지? 무열, 문무, 신문왕으로 이어지는 그 라인인데, 신문왕이 통일되고 난 신라 통치체제 정비했던 거 기억나나? 구주 오소경 만들고, 맞지? 그 다음에 국학이라는 학교도 세우고, 기억나지? 그 왕이 경제적으로 보면 귀족들하고 관리들한테 준 녹읍을 폐지하고 뭐야? 관료전만 지급했다. 이런 이야기 나온다. 나오지? 응. 그래서 답지로 잘 나온다. 녹읍을 폐지했다. 관료전을 지급했다. 그러면 통일신라로 가야 되고 신문왕의 업적으로 가야 돼. 그리고 내가 중간고사 때 물어봤다. 녹읍하고 관료전의 차이가 뭔지.
이걸 한번 서술해 보세요 라고 했어. 옆에 있어. 왼쪽에. 한번 읽어볼게. 녹읍은 녹읍은 귀족하고 관리한테 일하는 대가로 국가 일을 하니까 월급을 줘야 되잖아. 당시에 화폐 경제가 아니니까 돈 대신에 뭘 준 거야? 토지를 줬어. 토지를 줬는데 차이가 있어. 녹읍으로 토지를 준 거는 어떻게 준 거냐? 직무를 수행한 대가로. 그러니까 국가 일하는 공무원, 알겠나? 그 일하는 대가로 이제 월급을 주는데 일정한 고을을 줘. 고을, 마을을 줘. 마을을. 의창구가 내 월급이야. 이해되겠니? 그러면 의창구 지역의 땅은 뭐야? 거기에서 나오는, 이 지역에서 나오는 세금을 국가 대신에 귀족 관리가 대신 먹는 거야. 내 말 이해되겠니? 의창구 주민이 내야 되는 세금을, 알겠나? 녹읍으로 받은 관리가 대신 수취하게 돼. 이걸 뭐라 그래? 수조권이라고 해. 뭐라고 해야 하더라? 조세를 거둘 수 있는 권리를 관리한테 준 거야. 원래 조세는 누가 걷어야 돼? 국가가 걷어야 되지. 국가 대신에 관리가 그걸 걷어가 자기의 월급으로 삼는 거야. 이해했니? 응. 그런데 녹읍으로 주는 건 뭐야? 면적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넓어. 김유신 같으면 김해 지역 전체를 녹읍과 식읍으로 국가에서 줘. 김해 지역에서 나는 세금을 전부 다 김유신이가 다 먹을 수 있는 거야. 이해했니? 뿐만 아니야. 녹읍은 뭐까지? 그 해당 지역의 노동력까지 동원할 수 있어. 오케이, 이해했니? 그러니까 귀족들한테 막강한 권한을 주는 거야. 그래서 신문왕이 이거 너무 과하다. 이렇게 지급하다 보니까 국가가 거둬들여야 될 세금과 국가가 파악하고 지배해야 될 농민을 귀족 한 놈이 다 지배하고 다 수취하는 거야. 귀족 세력이 너무 강해진다. 그래서 귀족 세력을 약화시키기 위해서 녹읍을 폐지하고 뭐야? 관료전이란 땅을 대신 줬어. 관료전은 뭐야? 반면 관료전은 면적 자체가 주, 줄어들어. 고을 단위로 주는 게 아니고 일 등급 관리는 천 평 뭐 이런 식으로, 이 등급 관리는 오백 평 뭐 이런 식으로 관리들 등급에 따라서 일정 지역이 아니라 일정한 면적의 토지를 주는 거야. 되겠니? 토지 규모가 줄어들지. 그 다음 뭐야? 조세만 거둘 수 있는 권리를 준 거야. 그래서 노동력은 착취할 수 없어. 내 말 이해되겠니? 노동력은 못 보다가 음. 내 월급으로 일 학년 일반을 녹읍으로 준다. 좋겠어. 그러면 그러면 일 학년 일반 아들이 국가에 내야 되는 뭐야, 수업료나 밥값을 내가 먹는 거지.
그 다음에 일 학년 일반 아들을 내 맘대로 뭐야? 부려먹을 수 있는 거지. 내 말 이해되겠니? 토요일 날 나와서 일 시키고 일요일 날 우리 집에 가서 뭐야? 아 보게 하고 아 가르치게 하고 막 이래 되는 거야. 내 말 이해했니? 이, 이게 이게 녹읍이야. 이제 그러지 말라는 거야. 국가에서 주는 이제 세금 그것만 걷어 먹으라는 거야. 되겠나? 그래서 녹읍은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신문왕이 귀족들의 세력을 약화시키려는 조치야. 그래서 귀족들이 반발이 있었겠지. 근데 신문왕이 너무 세니까 귀족들이 따른 거지. 그러다가 봐라. 신라 말에 다시 왕권이 약화되고 귀족 세력이 강해지면서 다시 뭐야? 귀족들이 녹읍 내놔라 이래 된 거야. 이해되겠니? 그래서 신라 말 되면 녹읍이 다시 부활하게 돼. 요렇게 기억하면 돼. 이래 되면 어떻게 돼? 이제 귀족들 난리 나지. 알겠나? 어. 그러면서 신라가 이제 무너지기 시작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다. 고려. 고려로 넘어간다. 그러니까 야들아, 고대 거는 통일신라의 촌락문서, 촌락문서라고도 하고 민정문서라고 하는데 요즘 촌락문서 알겠지? 그 다음에 신문왕이 녹읍 폐지하고 관료전을 준 거, 신라 말에 다시 녹읍이 부활한 거, 요것만 기억하면 돼. 자, 토지제도 요번에 유월 달에 기출된 문제야. 유월 모의고사에 육모에 기출된 문제. 아마 이 번 문제였던 것 같아. 이 번 문제.
선생님 죄송합니다. 사인 하나만 좀 받아도 되겠습니까? 저 급하게 사인 좀.
예, 지금 수업 영상 찍고 있습니다. 네, <laughs> 나중에 한번 찍죠. 예, 이 번, 이, 이 번 문제 나왔던 거 나중에 모의고사 문제에서 한번 확인해봐. 고려의 토지제도는 통일신라는 녹읍과 관료전 요렇게 이야기하면 돼. 알겠지? 녹읍과 관료전이라고 하면 되고, 고려는 조금 더 체계적으로 줘. 그리고 그 체계적인 제도가 기록에 남아있어. 고려에서 귀족이나 관리들한테 토지를 나누어 주는 제도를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전시과라고 해. 그래서 요 단어를 기억해. 요 단어가 나오면 고려로 가면 돼. 되겠니? 됐니? 어. 전시과는 뭐냐? 국가에 일하는 관리, 문신들, 무신들, 알겠나? 등급이 있어. 알겠나? 열여덟 등급 안에 들어가. 알겠어? 일 등급 관리, 십팔 등급 관리. 십팔 등급은 문지기 정도 되겠지? 그지? 일 등급은 뭐 중소문하성의 제일 우두머리 재상, 문화시중이라고 불러. 그래서 일 등급은 토지를 많이 주고 십팔 등급은 적게 주는 거야. 이해되겠니? 그 다음에 군인들도 땅을 줘. 알겠어? 그래서 이렇게 국가 일을 담당하는 사람에게 뭘 줘? 수조권을 행사할 수 있는 토지를 주는 거야. 그러니까 토지를 받으면 뭐 할 수 있는 거야? 국가 대신 세금 대신 거다 먹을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거야. 이해되겠니? 일 등급 관리는 그 세금 거둘 수 있는 땅의 면적이 넓은 거고, 십팔 등급은 그 세금 거둘 먹, 먹을 수 있는 땅의 면적이 작은 거겠지. 그렇게 보면 돼. 근데 자, 왜 이게 전시가냐? 토지를 주는데 토지 종류가 두 개야. 국가에서 주는 토지가 하나는 농사 짓는 땅, 농경지인 전지가 있고, 그러면 이 전지에서는 뭐야? 쌀 같은 걸 세금으로 받으면 되겠지. 대신 그 다음 먹으면 되겠지. 관리들이. 그 다음 뭐야? 땔감을 구할 수 있는 시지를 줘. 그러니까 전지와 시지를 준다. 이렇게 돼. 내 말 이해돼? 그러면 관리가 전지와 시지를 받았다는 말은 농경지와 땔감을 구할 수 있는 산지를 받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그게 내 땅이 되는 게 아니고 뭐야? 내가 받은 전지와 시지의 세금을 대신 국가 대신에 내가 먹는 거야. 내 말 이해돼? 그래서 뭐야? 이 제도를 봐. 전지의 전자와 땔감을 구할 수 있는 땅 시지의 시자를 붙여서 뭐가 되는 거야? 이 땅이 전시가라가 되는 거야. 그래서 제도 이름이 전시가가 됩니다. 되겠니? 그러니까 고려는 전지와 시지를 관리들에게 차등적으로 나눠줬다. 알겠나? 이렇게 가면 돼. 그 다음에 여기는 봐. 넘어가서 고려 말의 원간섭기. 자, 우리가 몽골의 침략에 강화도 천도해가 한 사십여 년 항쟁했지만 결국은 항복했지, 그지? 그러면서 원의 간섭을 받지. 원간섭기에 전부 다 무슨 충자 들어가는 임금님? 알겠지? 충자 들어가는 임금님 나오면 전부 다 원간섭기다. 임금님. 알겠지? 한 번만 더 기억해. 요때는 지배층, 원간섭기의 지배층 네 글자 뭐라고 불러? 권문세족이라고 하지. 야들이 권문세족 나오면 원간섭기 고려 후기 농장을 확대해. 사유지를 막 늘려가. 농민들의 땅을 막 뺏어. 그래서 뭐야? 전시가로 지급할 토지가 부족해져. 알겠지? 그래서 전시가 체제가 무너져. 이렇게 보면 돼. 그래서 공민왕이 이걸 개혁하려고 권문세족들의 농장을 혁파하고, 알겠지? 농민들이 땅을 소유할 수 있게 하고 그 땅을 다시 전시가로 관리들에게 주고 뭐 이렇게 하려고 뭐야? 만든 개혁기구 이름이 뭐야? 전민, 변정, 그 다음 뭐야? 도감이라는 특별한 관청을 만들었지. 그리고 요 관청에 우두머리 신돈이라는 스님을 책임자로 앉혔지. 기억나지? 요거 하나만 기억해. 요거는 정치할 때 했던 거야. 알겠지? 앞에 거 전시과. 고려는 전시과. 전지와 시지를 나누어줬다. 이렇게 기억하면 돼. 자, 넘어간다. 마지막 조선의 토지제도. 조선의 토지제도는 뭐라고? 이름이 뭐? 이름이 조선의 토지제도는 과전법이라고 해. 별표죠. 조선의 토지제도는 과전법은 여기 있어. 아? 과전법은 요렇게 설명하면 돼. 관리들한테 토지를 주는데 현직 관리뿐만 아니라 현직에서 물러난 퇴직 관리한테까지도 땅을 줘. 땅을 주는데 경기도 땅만 줘. 서울 부근의 경기도 땅만. 알겠지? 경기도 지역에 토지 주는데 역시 뭘 줘? 땅을 줬다 그러면 무조건 수조권을 준 거야. 소유권을 주는 게 아니야. 수조권을 준 거고, 요거는 봐. 중요한 거. 이성계가 이성계가 위화도 회군, 위화도 회군했다는 말은 고려 말이지. 어, 천삼백팔십팔 년이다. 일삼팔팔 회군에서 국가 권력을 장악한 이후 고려 말에 시행을 해. 알겠지? 천삼백구십일 년에 이 제도를 시행해. 그러니까 과전법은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뭐야? 고려 말에 시행해서 조선으로 연결된 거야. 내 말 이해되겠니? 나라 만들기 전에 정치적으로 권력 뺏기 전에 경제적으로 권문세족 땅부터 다 뺏은 거야. 그래 보면 돼. 그래가 조선으로 연결시킨 거다. 이래 생각해. 고려 말에 시행해서 조선으로 이어졌다. 요렇게 기억하면 돼. 그러고 이 과전법은 요렇게 설명해. 고려 말의 신진사대부들의 경제적 기반을 마련해준 제도다. 요렇게도 이야기하고, 과전법은 전현직 관리에게 모두 토지를 준 거야. 현직 관리뿐만 아니라 퇴직한 관리도 땅을 받은 거야. 이래 되면 나중에 무슨 문제가 생기겠노? 나중에 지급할 토지가 부족해지지. 내 말 이해되겠니? 그래서 나중에 현직 관리들한테만 땅을 지급하는 요 제도를 뭐라 그래? 직전법이라고 해. 그래서 현직 관리에게만 토지를 지급하는 직전법으로 바뀌어. 과전법이 직전법으로 바뀌어. 요게 세조 때야. 세종이 아니고 세조 때. 요래 기억해. 직전법. 유월 달에 여기가 나왔기 때문에 구월에 아주 유력해. 구월 모의고사에 과전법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난 요렇게 생각해. 알겠지? 기억해. 그 다음에 국가에서 제도를 한번 바꿔. 조세를 거두는 거. 조세를 걷어 관리에게 지급. 이 말은 뭐야? 직전법에서는 야들아, 직전법에서는 세금을 누가 걷어?
관리가 거뒀잖아. 세금을 관리가 직접 농민에게 거두었거든. 이렇게 거두다 보니까 뭐야? 규정 이상으로 막 걷어가는 거야. 내 말 이해되겠니? 왜냐면 걷어가는 사람은 관리고 소유주는 농민들이니까, 맞지? 이래 농민들 부담이 늘어난 거지. 그래서 안 되겠다. 너거, 너거가 직접 거두지 말고 국가에서 거둬서 국가에서 그만큼 주는 거야. 내 말 이해되겠지? 그래서 지급, 이걸 관에서 거두어서 관에서 지급하는 관수관급제라고 해. 되겠니? 이제는 관리한테 땅을 줘도 관리가 직접 가서 그 땅에서 세금 거두는 게 아니고 국가가 걷어가지고 그 관리한테 그만큼 주는 거야. 이걸 관수관급제. 요거를 시행한 게 성종이다. 이렇게 기억하면 돼. 됐니? 오케이? 다음 농업기술서적 두 개. 특히 이 번이 별표 몇 개지? 이 번 뭐야? 조선 세종이 우리 농민들의 경험을 토대로 우리 풍토에 맞는 농업기술서적을 편찬해. 요 책 이름이 뭐야?
농사.
농사직설 나오면 세종. 너가 이 차 시험을 쳤기 때문에 일 번도 답할 수 있어. 고려말 원나라에서 가지고 온 농업기술책 이름 농상집요 라는 책 나오면 고려말.
농성지.
요렇게 기억하면 돼. 자, 요약할게. 통일신라는 뭐 촌락문서, 어, 집, 그 다음 토지, 말, 소, 가축들, 나무들까지 막 촌락마다 다 조사해가 아주 철저하게 세금을 징수한 거. 집을 조사할 때 뭐야? 일 등급 집, 구 등급 집 이렇게 나누어서 조사해서 일 등급 집은 더 많이 거두려고 하고, 알겠지? 이렇게 철저히 조사했던 거. 그 다음에 신문왕이 녹읍을 폐지하고 관료전을 지급한 이유, 녹읍과 관료전의 차이. 여기는 수조권만 준, 어, 수조권하고 노동력까지 징발할 수 있는데 관료전은 뭐야? 수조권만 준 거. 면적도 줄어든 거. 이렇게 기억하면 돼. 고려의 토지제도는 뭐야? 농경지인 전지와 뭐야? 땔감을 구할 수 있는 산지, 시지를 같이 준 거. 그래서 뭐야? 전시과, 전시과로 토지를 나눠줬어. 그 다음에 조선은 뭐야? 고려 말에 이성계가 위화도 회군 후에 만든 신진사대부들한테 땅 나눠주는 뭐야? 과전법. 과전법이 직전법으로 바뀌고 직전법이 뭘로 바뀌어? 관수관급제로 바뀌었다. 이렇게 기억하면 돼. 농상집요, 그 다음 뭐야? 농사직설. 요래만 공부하면 십칠 주제는 끝. 자, 다음 시간에 봐. 다음 시간에도 들어와야 돼. 다음 십팔 강 할게. 안녕.